비둘기 고고고고 친구야. 비둘기. 하랑아, 비둘기들한테 가볼까? 비둘기야. 얘네도 도망도 안 간다, 야. 비둘기야. 고고고고고고고고. 얘들아, 뭐하니? 얘 도망도 안 가. 이거 맘마 먹는다고. 이거 봐봐. 어? 뭐하니? 고고고고고고고. <laughs> 비둘기 이렇게 날아갔어. 응? 비둘기 안녕. 하랑아, 비둘기 안녕하고 가자. 응, 안 가고 싶어? 고고고고. 아빠 어딨지? 아빠 저기 있지? 가자.